자, 네 번째는 대학은 어떻게 선발할까라는 내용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저는 대성입시연구소장 김원중입니다. 이공이팔의 대입 실체는요, 사월 말이 되어야 윤곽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험생 입장에 고등학교 이 학년 봄쯤에야 내가 대학을 가고자 하는 그 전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가장 궁금해하는 점은요, 수시 모집에서 오 등급제 내신의 활용이 어떤 형태를 띠게 될까를 궁금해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정시 모집에서 내신이 활용된다라고 하는데 어느 정도 비중으로 어떻게 활용되는지 상당히 관심이 많습니다. 자, 많은 대학이 발표를 하지는 않은 상태라서요. 제가 서울대, 경희대, 건국대를 중심으로 윤곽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공이팔 대입 계획안은요, 사월 말에야 모든 게 완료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우선 걱정이 되는 건요, 오 등급제와 구 등급제의 내신 매칭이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의 입결이 얼마나 나오게 될지, 어느 정도로 정해지게 될지가 상당히 걱정이 많이 되죠. 자, 정시에서의 내신 영향력. 자, 그렇다면 내신 반영하는 비율도 걱정이 되죠. 또 하나, 정성평가인지 정량평가인지, 자, 그 부분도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도 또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서울대를 네, 살펴보시면 수시 모집에서 눈에 띄는 건, 자, 지역균형. 지역균형은 이 자격 자체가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지원 자격이 일반고 학생으로 제한이 되고 추천 인원은 세 명으로 확대가 됩니다. 자, 원래 지역균형은요, 수능 최저가 있었는데 수능 최저도 폐지가 돼서 이제는 역량평가 면접을 도입해서 수능 최저 없이 선발을 하게 됩니다. 자, 학교장의 추천 사유도 도입이 되고요. 일 단계에서 서류평가로 삼 배수, 그리고 이 단계에서 면접평가 점수가 삼십 퍼센트 적용이 됩니다. 자, 일반 전형은요, 여전히 수능 최저 없고요. 이 단계에서 면접평가가 오십 퍼센트 반영이 됩니다. 자, 서울대 정시 모집의 변화가 많습니다. 최초 계획안에서는 지역균형이 있었는데요. 이제 지역균형을 폐지하겠다라고 지금 예고하고 있고요. 정시 모집에서는 일반 전형만 모집을 하게 되는데 이 선발의 과정이 파격적으로 변했습니다. 자, 현행에서는요, 일 단계가 이 배수 선발을 합니다. 바로 수능 성적으로요. 그리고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수능 성적이 팔십 점, 그리고 교과 역량평가가 이십 점이었는데 이공이팔부터 바뀌게 되는 것은 이 수능 성적을 삼 배수로 선발을 하고요. 이 단계에서 교과 역량평가가 사십 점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좀 더 자세히 보게 되면요, 기존 일 단계를 통과하는 수능 점수는 표준 점수 방식이었는데 바뀐 이공이팔에서는 일 단계 통과가 등급합으로 선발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단계로 넘어가는 과정에서는요, 단순 등급합이 아니라 백분위 방식으로 적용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는 수능의 영향력이 많이 줄어들게 되고 교과 역량 평가가 이십 점에서 사십 점으로 늘어나는 만큼 교과 역량이 많이 반영되게 되겠습니다. 자, 예시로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원래 서울대는요, 영어의 반영이 매우 적은 대표적인 학교예요. 자, 그런데 방식이 바뀌었다고 했죠? 일 단계 통과할 때는 등급합이 중요하기 때문에 비학생의 경우가 기존에는 가장 좋은 성적으로 무조건 합격을 할 만한 학생일 수 있는데, 바뀐 방식에서는 영어가 이 등급이 나오는 순간 등급합에서 큰 불리함이 생깁니다. 그래서 아마 이 학생에게는 기회가 오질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명심하십시오. 기존에는 영어가 부족해도 서울대에 지원할 수 있지만 서울대는 수능이 마치 자격처럼 최소한의 역량이 되는 기준으로 요구하기 때문에 영어마저도 상대적으로 중요해졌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내신의 경우는 기존 이십 점이었고요. 바뀐 계획으로는 삼십 점부터 사십 점까지 반영하는 점수가 오 점 차이에서 십 점 차이로 늘어났기 때문에 그 영향력이 훨씬 커졌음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경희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희대 수시 모집을 살펴보시면 먼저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자, 눈에 띄는 대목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지원 자격이 졸업 예정자, 즉 현역 고삼만 지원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거 오해하면 안 됩니다. 아, 앞으로 계속 그러나요? 그런 게 아니라 이공이팔 계획안에 나와 있는 대로라면 현 고삼인데 그 이유가 있는 거죠. 이유가 뭐냐면 구 등급제에서 오 등급제로 바뀌는 과정에서 교육과정이 변경되기 때문에 그 애매한 경계선에 대한 논란을 없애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공이팔에 한해서는 현 고삼까지만 받겠습니다 라고 지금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전형 방법은요, 크게 바뀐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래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종합평가가 삼십 퍼센트가 적용이 됐는데 여전히 삼십 퍼센트 정도 적용이 됩니다. 수능 최저도 기존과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모든 계열의 탐구 과목은 통사 통과 중 상위 한 과목을 반영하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학생부 반영은 어떻게 하느냐? 공통선택, 자, 일반 진로 융합에서는 상대평가 반영을 합니다. 특히 탐구의 교과, 즉 사회와 과학의 경우는요, 진로 선택은 상대평가와 절대평가 중에 더 좋은 성적을 반영해 줍니다. 자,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석차가 삼 등급, 즉 상대평가로 삼 등급이고 성취도가 A인 경우는 A로 취급을 해줍니다. 바로 일 등급으로 처리를 해줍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평균 등급보다는 경희대 방식으로는 좀 더 상향 조정이 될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열별로 학생부 교과를 다르게 반영하겠다고 예고하고 있고요. 자, 학생부 교과 전형 말고 종합 전형에서는 변화가 좀 있습니다. 자, 기존에는요, 면접 방식이었어요. 그래서 어, 일 단계를 통과하고 면접이 삼십 퍼센트 정도 반영되는데 이것도 좀 조정이 있습니다. 바로 일 단계를 통과하는 이 대상을 네 배 또는 다섯 배 정도로 좀 늘렸습니다. 반영하는 방식은 상대평가의 성취하 등급과 절대평가의 성취도를 병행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수능 최저는 없는 것 그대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기존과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 자, 그런데 새로운 게 신설이 되었습니다. 바로 서류형이 새로 생겼습니다. 기존 모집의 삼십 퍼센트 범위에서 자율, 자유전공을 다수 배정을 했습니다. 성, 어, 서류를 백 퍼센트 반영을 하고요. 학생부의 절대평가 성취도를 반영을 하겠다. 그리고 수능 최저를 적용하는 게 눈에 띕니다. 일반 전형, 일반의 모집 단위는 이 합 오 정도, 의약학은 삼 합 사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정시 모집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정시에서 내신의 영향력이 커질 거다라고 하는 막연한 걱정 많지 않습니까? 자, 경희대만 보더라도 분명 그렇게 경직돼 있지 않습니다. 자, 두 가지 형식으로 만들었습니다. 기존대로 수능형을 남겨놓고 또 신설되는 수능 학생부형을 신설을 했습니다. 기존 수능형은 바로 뭐냐면 수능을 백 퍼센트 반영을 해요. 단 기존 정시 모집 인원의 삼십 퍼센트로 줄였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의 형태, 즉 내신이 들어가지 않는 수능 백 퍼센트가 있다라고 하는 점, 즉 내신이 안 좋아도 충분히 지원할 수 있는 출입문은 남겨뒀습니다. 자, 신설되는 수능 학생부형은 어떻게 되느냐? 기존 모집의 칠십 퍼센트 수준이고요. 학생부가 십 퍼센트 정도 반영이 됩니다. 자, 반영 방식은 정량평가를 하게 되고요. 네, 보시면 어, 공통선택, 즉 일반 진로 융합에서 상대평가와 절대평가 중에 상위 점수를 반영합니다. 앞에서 교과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대평가 삼 등급이고 절대평가의 성취가 A라고 하면 더 좋은 걸로 반영이 되기 때문에 아, 걱정했던 것보다는 괜찮은 내신이 반영이 될 수 있다. 전체적인 비중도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산점들도 있네요. 네, 자연계열에 지원할 때 수학, 과학에 대한 가산점이 있는데 겁먹을 정도 아닙니다. 학생 입장이라고 하면 충분히 이해 가는데 이게 바로 뭐냐면 수학의 경우는 십팔 학점 또는 다섯 과목 이상인데 졸업할 때까지 자연계열 성향이라고 하면 저 정도의 수준은 당연히 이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가산점이라고 되어 있지만 저 정도의 수준을 이수하지 못하면 감점이 되는 수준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건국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칠 대비 이공이팔은 큰 변화는 없는 편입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이나 종합 전형 모두 기존과 동일하고요. 논술 위주 전형이 좀 바뀌었습니다. 기존에는 계열의 구분이 있다 보니까 인문 논술, 통합 논술, 자연 논술이냐의 이 세 가지가 있었다면 이제는 통합 논술로 바뀌게 됩니다. 자, 그래서 국어, 통합사회 한 문항, 그리고 수학이 세 문항으로 바뀌게 되고 그 범위가 예고되기로는 대수, 미적분원, 확통입니다. 자, 근데 전 모집 단위에서 수학이 세 문항, 국어, 사회가 한 문항이다 보니까 수학을 잘하면 유리할 수밖에 없는 네, 그런 모습이네요. 수능 위주 전형은요, 기존 수능 백 퍼센트에서 바뀌게 되었습니다. 수능 팔십, 그리고 학생부가 이십인데요. 이 학생부는 종합평가, 정성평가로 이십이 반영이 되기 때문에 정량평가처럼 무조건 칼같이 자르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너무 이십 퍼센트라고 하는 이 수치 비율에 겁먹을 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발표된 게 지금 몇 개 없기 때문에 다른 학교도 어떻게 될까 상당히 걱정이 많이 되죠. 혹시 다른 학교들도 서울대의 전형 계획안처럼 수능의 비중은 줄어들고 내신의 비중은 커지는 것 아닐까라고 걱정을 하게 되는데 절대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왜 그러느냐? 당장에 서울대를 지원하면 보통 지원하게 되는 연세대, 고려대만 해도요, 서울대와 동일한 방식을 취한다라고 하면 결국 서울대를 떨어진 학생들만 항상 추가 모집으로 선발할 수밖에 없는 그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절대 비슷한 모습을 취하지 않을 겁니다. 자, 이건 제가 단순하게 예측하는 게 아니라 이미 이공이칠까지의 전형안을 보더라도 서울대가 표준 점수만 고집하고 있을 때 연세대, 고려대뿐만 아니라 그 나머지 대학들도 변표를 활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서울대에서 제시하고 있는 계획안은 어떻게 보면 공교육에서 학생부의 비중을 여전히 유지해주고 수능의 영향력을 좀 축소하는 방향으로 갈 수는 있지만 나머지 대학에서는 서울대와 동일한 방식으로 갈 수는 없다라는 게 확실합니다. 자, 정시에서 내신의 영향력은 클 수밖에 없을까요? 네, 있을 수는 있지만 내신이 안 좋아서 정시의 지원이 불가능할 거다라고 겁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정시는요, 확실하게 수능의 영향력이 절대적으로 클 수밖에 없고요. 물론 학교마다 모습은 다를 수 있습니다. 반영하는 방식, 정량이냐 정성이냐, 그리고 그 비중이 십 퍼센트냐 이십 퍼센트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정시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뭐다? 바로 수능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네 편을 통해서 이공이팔에 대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봤는데요. 분명 크게 바뀌는 만큼 두려움이 많을 수 있습니다. 특히 모든 학생들이 내신 성적을 다 우수한 성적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학생부 전형도 걱정이기도 하고 정시에서까지 나는 지원이 불가능한 건 아닐까, 불가능한 건 아닐까라고 겁을 먹게 될 수 있는데요. 준비가 탄탄하고 수능과 내신의 어떤 균형감 또는 어떠한 우세한 영역이 있다라고 하면 전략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얼마든지 많고요. 여러분이 준비하는 과정에 시간 충분히 많습니다. 플랜 A, B, C 잘 설계해 놓는다면 여러분이 준비된 만큼 좋은 결과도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성의 김원중이었습니다.